수학 성적을 올리고 공부 잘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은 꾸준한 학습 태도가 필요하겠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해하고 알게 된 것을 아깝게 놓치지 말고 노래 부르듯 암기해서 어디든 적용할 수 있도록 숙달시키는 것입니다. 이 실천 부족 때문에 항상 아쉬운 결과를 가져오죠. 수학도 암기해서 적용할 수 있도록 반복해서 기억시켜야 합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자, 일반적으로 원의 성질 중에서는 원주각이죠. 그죠? 자, 원주각이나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죠. 그죠? 삼각형 관계에서 또 그리고 그 도형들의 어떤 닮음 구조에서 문제 해결을 해왔죠. 그죠? 자, 그런데 이 문제에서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구조가 추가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원에 내접하는 이 사각형 구조에 대한 기본 지식이 또 있어야 되고 또 미지수를 먼저 찾아야지 문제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미지수를 찾는데 역시 조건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조건이 부족한 상황에서 어떤 다각형이나 사각형, 삼각형에서 공통변을 이용해서 미지수를 찾아야 되는 경우가 생기죠. 그죠? 자, 이 문제에서는 배울 내용이 많을 것 같습니다. 자, 문제를 풀기 위한 기본 지식부터 먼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삼각형이 주어져 있죠. 이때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모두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25, 25, 30 다 알고 있는데 이때 여기에서 수선을 그으면은 직각삼각형이 두 개 생기죠. 이때 이 길이를 x로 한다면은 이 x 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된다 하면은 이때 x 값을 구하는데 수선을 y로 뒀죠. 그죠? 수선을 y로 뒀다면은 이때 두 개의 직각삼각형이 생기니까 이 y를 이용해서 x값, 미지수 한 개를 구하는 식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y제곱은 이렇게 피타고라스 정리하고 또 역시 y제곱은 피타고라스 정리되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 식을 이용하면은 미지수 한 개를 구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구할 수 있는데 설명을 하면은 금방 이해되죠. 그죠? 금방 이해되는데 이것이 문제 속에 숨어 있을 때 미지수를 이렇게 찾는다는 것, 생각하는 것은 연습이 돼 있어야 되죠. 항상 활용할 수 있는 자세가 돼 있어야 되죠. 그죠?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먼저 우수한 문제 있죠. 지금 같은 이런 문제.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반드시 풀고 난 뒤에 이해를 했으면은 이 문제 전체를 그 과정을 기억하고 암기하는 것이 굉장히 좋죠. 그죠? 그게 수학 점수 잘 받는 아주 중요한 방법이 됩니다. 그래야 다음에 또 적용할 수가 있죠. 그죠? 자, 이 내용만 알고 있으면은 그렇지 하지만 그 문제에서 적용하는 그 과정을 기억하고 있으면은 문제에 적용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중요한 문제는 기억하고 반드시 그 문제를 여러 번 풀면서 문제 자체를 외워서 항상 기억해 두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됩니다. 점수 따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죠. 그죠?
자, 이 문제에서는 삼각형의 또 중점 연결 정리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자, 삼각형의 변이 주어져 있죠. 그죠? 자, 이 변의 중점입니다. 이 중점에서 마주보는 변의 중점을 연결합니다. 연결. 이렇게 연결하면은 반드시 이 선은 삼각형의 밑변이 있죠. 그죠? 이 밑변과 평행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평행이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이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 관계는 서로 닮은 관계가 되는 거죠. 그래 닮은 비가 1대1이 되니까 1대2가 되죠. 그래서 작은 거 큰 거는 1대2가 되는 거 맞죠? 그래서 2분의 1에 되면은 A가 되는 거고 A가 되면 2A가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성질입니다. 자, 사각형이 원에 내접해 있죠. 그죠? 이때 서로 바라보는 이 각을 대각이라고 합니다. 대각. 대각이라고 하고 이 대각의 합은 180도가 됩니다. 이렇게 대각의 합이 180도가 될 때 이 사각형이 원에 내접하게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이 그림에서 보면은 외곽이 하나 주어져 있죠. 그죠? 자, 이 외곽이 주어져 있는데 이 내각의 대각, 그렇죠? 이 대각과 같은 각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자, 이 각, 대각은 서로 간에 180도가 돼야 되니까, 그렇죠? 자, 이 각과 이 각 합이 또 180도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각의 대각과 외곽의 각이 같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이런 구조가 되었을 때 외곽이 주어져 있으면은 이 외곽과 그 내각의 대각과 같을 때 이때는 이 사각형이 원에 내접하게 된다 하는 내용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죠? 자, 대각의 합이 180도가 될 때 사각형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된다 했는데, 자, 그 이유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B에서 원점에 D에서 원점에 반지름을 긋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호 BAD입니다. 호 BAD에 대한 중심각은 X죠. 또 원주각은 B가 되죠. 그죠? 또 그리고 호 DCB입니다. DCB의 중심각은 Y고 원주각은 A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X는 2B 되는 거 맞죠? 그죠? 중심각은 원주각이 2배니까. 자, 그리고 Y는 또 2A 되는 거 맞죠? 그죠? 자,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은 X 플러스 Y 더하면은 306도 되는 거 맞죠? 자, 이때 2A 플러스 B가 되는 거 맞죠? 그죠? 자, 그래서 A 플러스 B는 반인 180도가 됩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는 180도, 즉 대각의 합은 180도가 되는 거 맞죠? 그죠?
자, 주어진 조건들이 있습니다. 주어진 조건들을 이용해서 이쪽으로 정보를 이동해서 연결시켜서 풀어야 되겠죠. 그죠? 자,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A에서 수선을 내리면 딱 반으로 쪼개지죠. 자, 그래서 30이니까 이 길이가 15가 되죠. 그죠? 15가 되고 수선, 이 길이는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20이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20을 구해도 되고 이렇게 되죠. 25하고 15를 딱 보니까 5로 약분이 되죠. 그죠? 똑 떨어지는 숫자죠. 자, 그래서 5, 3, 15 하니까 3이 되고 5, 25 하니까 5가 되죠. 그러면 3, 4, 5 직각삼각형 성질 맞죠? 그죠? 그래서 4니까 5배에서 20이라 바로 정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자, 이제 삼각형 ADC에 대한 각각의 변의 정보가 다 완성됐죠. 20, 15, 25입니다. 자, 그럼 GFC 길이를 구하는데 조건을 하나하나 활용해 놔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DE라는 이 선분이 지름이랍니다. 지름. 이 지름이 원에서 지름이란 것은 아주 중요한 정보가 되죠. 그죠? 자, 그래서 DE라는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90도라는 거. 맞죠? 그죠? 자, 이것은 반드시 적용해야 되죠. 지름이 나오면은. 그렇죠? 또 그리고 EDFG라는 사각형 있죠. 이 사각형이 뚜렷하게 원에 내접하고 있죠. 그죠? 자, 원에 내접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눈에 확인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런데 전체 변의 길이는 주어져 있지만 이 길이를 구하기 위한 어떤 정보도 주어져 있지 않죠. 그죠? 각도, 길이도 없습니다. 자, 이때 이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어떤 형태든 하나의 길이를 구해서 어떤 실마리를 만들어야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앞에서 설명했듯이 이 공통변을 이용해서 이 길이의 어느 한 일부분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이 x 있죠. 그죠? 자, 이 x라는 미지수를 두고 x와 25-x 이렇게 해서 x라는 이 미지수를 구해낼 수 있습니다. 자, 공통변을 이용하면, 왜냐하면 각각의 변의 길이는 다 알 수 있죠. 그죠? 자, 이런 경우 미지수 구하는 방법을 익혀야 되겠죠. 자, 그래서 25의 제곱 빼기 x제곱은 30의 제곱 빼기 25-x의 제곱하니까 공통변으로 해서 하나의 미지수 x를 구하는 식이 완성되었죠. 그죠? 자, 그래 x는 7이 나왔습니다. 자, x가 7이 됐죠. 그죠? 자, x가 7이 되었는데 여기서 나머지 이것은 7을 빼니까 18이 되겠죠. 그죠? 18이 되는데 여기에서 또 중요한 사항을 발견해야 되죠. 그죠? 자, 여기에서 지름에서 원주각을 껐을 때 직각이 된다 했죠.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 D점은 BC의 중점입니다. 그렇죠. 그죠? 중점에서 선을 끄니까 직각이 된 거죠. 그죠? 직각이 되었는데 이 B점에서 E점에 껐을 때 역시 직각이죠. 그죠? 직각은 직각이다 하면은 이 선과 이 선은 평행 맞죠? 평행. 자, 평행인데 중점입니다. 이 삼각형의 이 선의 중점이 돼 있죠. 그죠? 이 삼각형의 변의 중점이 돼 있죠. 그죠? 중점에서 꺼서 평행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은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이 길이가 서로 같은 얘기죠. 그죠? 1대1 구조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18이 되었는데 9, 9 해서 변의 길이가 또 완성되는 거죠. DG가 수직 이등분선이기 때문에 삼각형 EDC가 이등변 삼각형인 것을 알게 되었죠. 그죠? 이 결과로. 자, 그래서 15니까 15가 되고 양변이 같게 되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ZY 값만 구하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런데 이 10이라 되어 있는데 이 12는 문제에서는 관계는 없습니다. 관계는 없는데 15 길이를 아니까 3대 4대 5 하니까 피타고라스 대신에 바로 3, 4, 5 비율을 이용해서 10이라는 것도 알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자, 그럼 Z와 Y를 구하는데 여기에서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눈에 보여야 된다 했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 이 각과 이 각이 같다는 거. 내 대각. 그렇죠? 대각의 합은 180도니까 같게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 각과 이 각이 같으니까 결과적으로 삼각형 GFC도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그러면은 9니까 Z도 9가 되겠죠. 자, 이제 Y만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표기를 하니까 한눈에 확인이 보이죠. 그죠? 자, 닮은 비를 이용합니다. 삼각형 EDC와 삼각형 FGC가 닮았죠. 그죠? 자, 그래서 닮은 비, 대응각, 대응변을 이용해서 식을 세우면은 Y는 5분의 54가 나옵니다. 자, 5분의 54가 나오니까 합하면은 149가 되죠. 그죠? 자, 이번에는 AE 길이를 구하지 않고 바로 EC 길이를 구해서 접근하겠습니다. 자, EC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기반은 삼각형 ADC와 삼각형 BC가 닮았죠. 그죠? 공통각으로 해서. 자, 닮았는데 이 닮은 비를 위해서 구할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삼각형 ADC 모든 변의 길이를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삼각형 BC도 역시 30을 알고 있죠. 그죠? 그럼 나머지 EC 변은 한 개의 변수니까 닮은 비를 활용하면 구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용하면 x가 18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이 18, 9의 18 구했죠. 그죠? 그와 똑같이 이 과정을 거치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구할 수 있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 문제에서 말이죠. 풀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개 있습니다. 자, 이 방법들을 반복해서 풀고 기억시키면은 도형 문제에서는 웬만한 문제들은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반드시 보고 또 보고 눈에 확인이 구상되도록 반복해서 풀이해서 또 기억하고 암기시키는 것이 수학 점수 잘 받을 수 있는 방법이죠. 그죠? EC 길이가 18이 나왔습니다. 자, 이때 한 가지 방법 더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E에서 선을 긋습니다. 선을 그으면은 원의 성질에 의해서 중심각이 180도면 원주각 90도 되는 거 맞죠? 그죠? 자, 그래서 직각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때 삼각형 ADC와 삼각형 EFC는 닮음이 되겠죠. 그죠? 닮음이 되기 때문에 이때 이 Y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Y를. 그렇죠. 왜냐하면은 ADC는 전체 변의 길이를 알고 있는데 또 EFC도 역시 앞에서 마찬가지로 설명했듯이 한 변의 길이를 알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 한 변은 반드시 미지수 한 개니까 구할 수 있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식을 세우면은 y는 5분의 54가 나옵니다. 자, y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는 y가 먼저 나왔죠. 그죠? 자, 먼저 중점 연결 정리를 이용해서 z 값을 구했죠. 자, 이번에는 또 다른 시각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외심입니다. 외심. 자, 외심은 직각삼각형이 나오면 항상 주목이 되죠. 그죠? 직각삼각형은 도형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자, 직각삼각형입니다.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입니다. 빗변의 중점. 빗변의 중점이 원의 중심이 되어 있죠. 그죠? 자, 원의 중심이 되어 있습니다. 자, 원의 중심이 되어 있을 때 이때 당연히 이것은 반지름이 되는 거 맞죠? 그리고 또 중심에서 꼭지점이 이으니까 역시 반지름이 되는 거 맞죠? 그죠? 자, 그래서 이 세 개가 전부 다 반지름이 되는 거 맞죠? 그렇죠? 자, 그럼 이 그림 봅니다. EFC가 직각삼각형이죠. 자, 그럼 G에서 이거 길이 같죠. 그죠? 그리고 G에서 꼭지점에 연결됐죠. 자, 그래서 이거와 같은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반지름이 되는 거 맞죠? 9니까 Z가 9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빗변의 중점이란 거 반드시 기억해야 되죠. 자, 그리고 더불어서 외심의 정의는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죠. 그죠? 자, 여기서 쭉 해서 수직 이등분, 여기서 수직 이등분, 여기서 수직 이등분이니까 외심 그 자체죠. 그죠? 자, 그래서 외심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외심에서 외심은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이란 거 반드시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잠시 보시고 필요시 반복해서 보시면 내용이 절로 기억되고 암기되어서 문제풀이에 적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함께 노력해봐요.